지난 15일 한국, 중국, 일본 등 15개국과 동남아 국가 연합 아세안 10개국이 참여하는 세계 최대의 자유무역협정 FTA, 역내포괄적 경제 동반자협정 RCEP 체결됐어요. 이를 체결한 많은 국가가 관세 없이 자유롭게 무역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오늘은 관세란 무엇이며 왜 국가들은 관세를 매겨왔는지 관세에 대해 알아봐요. 관세란 물품이 세관을 통과할 때 부과하는 세금을 말해요. 수입할 때, 수출할 때 관세가 모두 존재하지만 현대 무역에서는 수출 관세를 매기면 수출 가격을 높이게 되므로 실제로 부과하는 일은 드물어요. 관세는 수입 물품의 가격을 기준으로 하는 종가세, 수입 물품의 수량을 기준으로 하는 종량세, 그리고 두 가지가 혼합된 형태의 혼합세로 나뉘어요. 또한 관세 쿼터제도 있는데 일정량까지는 낮은 비율로 관세를 부과하고 이를 초과하면 높게 부과하는 것이죠. 쿼터제는 너무 많이 수입하는 것을 방지해서 같은 상품을 만드는 국내 기업을 보호하기 위해 적용돼요. 이처럼 관세의 형태는 다양하지만 기본적으로 정부가 수입 시점에 부과하는 세금이라는 공통의 성격이 있죠. 그렇다면 관세는 아무런 제한 없이 정부가 부과하는 대로 매길 수 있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세계무역기구 협정에서는 여러 국가들이 관세를 일정한 최고세율 이하로만 매기기로 약속했어요. 따라서 국가들은 상한선이 있는 적절한 관세를 정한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에는 왜 FTA를 많이 체결할까요? 그 이유는 시장 개방으로 경쟁을 도입해 생산성을 늘리고 이를 통해 외국인의 국내 시장 직접 투자를 끌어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는 2004년 칠레와의 FTA를 시작으로 유럽, 미국 등 여러 나라와 FTA를 맺어왔어요. 하지만 나라별로 기준이 달라 행정적 부담이 크고 비용이 많이 들었죠. 이번 RCEP 체결로 통합 기준이 마련되어 부담을 크게 완화할 수 있게 됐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